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로마서 1장 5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오늘은 로마서 1장 5절로 6절을 통해서 이방인 중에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두 가지로 본문을 나눠 정돈합니다. 첫 번째, 은혜 받은 자. 두 번째, 그를 따르는 자. 그를 따르는 자. 먼저 생각하는 것은 은혜 받은 자입니다. 요한복음에 이어서 로마서의 특성 중에 하나는 은혜라는 단어가 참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은혜 받은 자, 은혜에 대하여 상고하고자 합니다. 성경의 구조는 예수를 소개할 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라고 소개합니다. 이 말은 은혜도 충만하고 진리도 충만하다라는 뜻인데, 그런데 순서상으로 보면 중요한 것이 먼저 나옵니다. 그것은 은혜와 진리의 충만입니다. 진리와 은혜의 충만이라고 하지 않고 은혜와 진리의 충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로 12절까지 은혜와 진리의 충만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여기서 은혜라는 것은 이른바 카리스라는 것입니다. 헬라어 원문에 카리스라고 표기되어진 은혜는 오늘 본문에도 굉장히 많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5절에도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라고 되어져 있고, 7절에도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평강과 은혜라고 되어져 있지 않고 은혜와 평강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은 항상 은혜를 먼저 강조하고 은혜 이후에 믿음, 진리, 평강이라는 굉장히 아름다운 용어들과 개념들이 뒤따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먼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손을 내밀거나, 하나님이 먼저 다가오거나, 하나님이 먼저 위로해 주거나, 하나님이 먼저 격려해 주거나, 하나님이 먼저 친절을 베푸시거나, 하나님이 먼저 계시해 주시거나, 하나님이 먼저 호의를 베풀거나, 하나님이 먼저 선물을 주시거나, 이것이 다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이 먼저 되는 삶, 이것이야말로 가장 은혜로운 삶이고, 예수님이야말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셨던 예수님은 하나님을 가장 우선으로, 가장 먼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셨던 분이 바로 그 모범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먼저, 우리 하나님이 가장 우선이 되는 그런 삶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카리스를 덧입은 사람. 카리스를 덧입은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죠? 카리스마, 권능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친절을 베푸시고 호의를 베푸시고 격려하시고 계시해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항상 먼저 우리의 삶은 모든 구성 요소와 우리가 경험하는 정황과 환경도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모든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사람과의 만남, 인간관계의 만남이든 또는 가족과의 만남이든 친구와의 만남이든 일과의 만남이든 직장과의 만남이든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우리가 요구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것. 마치 아브라함이 요구하지 않았는데, 이삭이 요구하지 않았는데 숯불 가운데 양 한 마리가 걸려서 준비되어 있었던 이삭을 대신하여 번제의 제물로 예비되어 있었던 여호와 이레 사건처럼 인간이 요구하지 않고 내가 요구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미리 예비한 것, 미리 주신 선물, 이런 것이 전부 다 카리스이고, 이 카리스를, 은혜를, 하나님의 호의와 친절을 계속적으로 경험하면 그 사람은 카리스마 있는 사람, 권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은사나 은총적 측면의 여러 가지 일들도 전부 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다양한 은사가 나타날 수가 있고, 그것은 우리 안에 생내적으로 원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좋은 속성, 하나님의 형상을 덧입은 자로서의 좋은 기질과 속성도 그것도 선물이고, 그런가 하면 예수 믿으면서 개발되어지는 그런 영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은사도 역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우리의 무엇을 북돋우게 하는가? 카리스마를 북돋우게 하는 것이며, 권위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권능 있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덧입은 사람이 5절에는 어떠한 직분을 받습니까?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습니다. 사도의 직분이라는 것은 목숨을 걸고, 달리 표현하면 전생애를 다하여 온 힘을 다하여, 이것이 사도의 직분입니다. 사도는 가장 확실하게 예수를 따르고 목격한 자요, 예수의 증언의 말씀을 들은 자요, 직접적으로 예수를 대면하는 것과 같은 감각과 고백을 가지고 주를 따르는 사람들, 그리고 증언하되 예수를 사실로서 증언하는 사람들이 사도입니다. 이 사도는 바로 은혜를 덧입은 사람만이 사도로서의 사명과 직분을 감당할 수가 있고, 오늘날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은혜를 많이 덧입으면 사도의 직분을 계승받은 자, 이른바 사도성을 가지고 예수를 증거하면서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오늘 현대에도 카리스마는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이 카리스마는 오늘날 같이 어두운 시대일수록, 오늘날 같이 잘 믿는 사람이 희소해지는 시대일수록, 또 기도하는 사람들이 적어지는 시대일수록, 예수님 다시 올 때 내가 너희 가운데 믿는 자를 보겠느냐 말씀하셨는데, 믿음이 적은 세대에 이 카리스마 있는 믿음에 구별된 종들로 말미암아, 은혜 많이 받은 자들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확장시켜 나가시고 또 더욱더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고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하여 카리스마 있는 귀한 종들로 이 세대에 세워지고 구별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끊임없이 영광 받으시고 쓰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많이 받는, 그리고 상급도 큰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를 따르는 자. 여기서 그는 누구입니까? 6절에 나오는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를 본문에서는 무엇이라고 표현했냐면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 일반적으로 것이라는 것은 내 것이다 할 때 소유적 의미가 큽니다. 소유적 의미가 크죠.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 그분의 것, 그의 것이라고 할 때 그분의 어떠한 측면에서 그분의 소유라는 것을 우리는 증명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두 가지입니다. 입증해 나갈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뜻. 그분이 누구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첫 번째 그의 소유된 백성들이 해야 할 마땅한 직분에 합당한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고 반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주의 말씀 가운데서 그럼 뭐 어떤 것이 주의 말씀이냐? 성경이라고 할 때 성경 가운데서도 어떤 것이 주의 말씀이냐면 주께서 강조한 것들. 주님께서는 강조할 것에 대해서는 여러 책을 통하여 예를 들어서 신명기에, 출애굽기에, 레위기에, 또 이사야서에 반복해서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예수님께서도 다시 구약 성경에서 인용하셔서 또 강조해서 여러 번 강조함으로 말미암아 잊혀지지 않도록 강조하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강조했고 구약의 여러 저자들이 강조했고 각 시대의 믿음의 종들이 강조했던 것들, 그리고 신약시대의 사도들이 강조했던 것들, 예수님조차 인용하셔서 강조한 것들, 이것을 우리가 먼저 깨달아 알고 이것을 지켜가려고 하는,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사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께서 강조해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강조해 주신 말씀, 이른바 진실로 진실로 라고 거듭해서 아멘 아멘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말씀, 그 다음에 나오는 믿음에 관한 것이라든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이라든지 천국에 관한 것이라든지 이런 강조된 말씀은 주께서 우리에게 꼭 전달하려고 하는 말씀이고 여러 진리의 말씀 가운데에서 붙들어야 할 말씀으로 강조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라고 해서 반복을 즐겨하시기 때문에 진실로 진실을 두 번 한 것이 아니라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또는 진실로라는 용어가 붙은 이런 강조하는 부사어가 붙은 말씀, 그 뒤에 따라오는 모든 말씀은 굉장히 우리가 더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비유 다음에 나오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비유 다음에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또는 백합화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우리 주님께서 먹이고 마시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데 그 다음에 그런 비유적인 예시 다음에 나오는 결정적인 한방의 말씀이 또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순종해야 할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6장의 산상수훈이 계속적으로 기록이 됩니다. 선포됩니다. 26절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28절 또 너희가 어찌하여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하다가 결정적으로 한마디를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32절부터 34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 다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앞절에서 공중에 나는 새도 이야기하고 또 들에 핀 백합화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이런 비유적인 말씀 끝에 나오는 진정성 있는 결론적으로 그 엑기스, 핵심적인 그 메시지를 주시는데 그 뒤에 있는 말씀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말씀입니다. 공중에 나는 새라든지 들에 핀 백합화는 잠시 잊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따라 나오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뒤에 나오는 이 말씀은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하고 또 명심해서 묵상해야 할 말씀들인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서뿐만 아니라 서신서에도 또 로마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말씀들, 강조된 말씀들이 있는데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가 붙들고, 붙드는 방식은 은혜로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새긴다. 이른바 심비, 우리의 마음의 비석에다가 새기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돌판에다 새겼지만 우리의 마음이 또 하나의 현대적 돌판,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과 같은 돌판이 마음밭이라는 것이고 마음의 비입니다. 마음의 그 단단한 반석 같은 마음의 이 우리의 마음 자체가 우리 하나님의 글씨가 새겨진 그러한 굉장히 중요한 그 자리요, 또 장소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두어야 할 교훈을 새겨두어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처소라는 사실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음에 새겨진 말씀이 있을 때 그것으로 순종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가의 문제는 분별할 수 있는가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순종의 능력은 분별력과 일치하고 또 상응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순종하게 되어지면 그것은 바른 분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마음에 새겨진 말씀, 심비에 새긴 말씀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언제든지 우리의 영혼과 마음에 새겨진 말씀은 언제든 꺼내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은행에 저금해 놓은 돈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현금 카드가 있으면 언제든지 꺼낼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꺼낼 수가 있고, 또 요즘에는 문명이 발달해서 토스라든지 이런 핸드폰 앱을 활용해서도 언제든 꺼내 쓸 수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꺼내 쓸 수 있습니까? 저장해 놓은 만큼, 저축해 놓은 만큼 꺼내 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순종할 수 있는 말씀, 나에게 지혜 주는 말씀, 분별할 수 있는 말씀은 내가 마음에 새겨놓은 데까지 꺼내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읽고 묵상하고 그럼을 말미암아 그것을 우리 시시각각으로 꺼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분별의 자료, 척도로도 삼고 또 순종의 근거할 수 있는 귀한 자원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로 끊임없이 쓰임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동시에 인도하시는 길을 끝까지 인내하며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할 뿐만 아니라 인도하시는 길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끝까지 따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 소유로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도의 직분을 가진 모든 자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장 잘 소개해주고 있는 본문은 마태복음 7장 13절로 14절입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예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결코 넓은 길이 아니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넓지 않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정말로 따라가려면 우리도 각오해야만 합니다. 그 길이 넓은 길은 아닐 것이다. 그 길은 예상보다 좁을 수도 있다. 또 예상보다 협착할 수가 있다. 그리고 예상보다 찾는 사람이 적을 수가 있다. 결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지명받고 부름받은 사람들이 가는 길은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는 길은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수많은 군중과 유대인들이 있었지만 다 예수를 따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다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아들을 대면하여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유대인 가운데서도 다 따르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떠한 제자들은 이 말씀이 어렵도다 하고 요한복음 6장에서 많이 물러간 제자들도 많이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 이 길은 좁고 협착하기 때문입니다. 결코 넓은 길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좁고 협착한 길에 적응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특별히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좁고 협착한 길, 좁고 협착한 길이 생각보다 더 좁고 더 협착한 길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그런 코스라 할지라도 그것에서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로서 경주하며 마지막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때까지 그 인도하심을 받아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출애굽 과정 속에서, 엑소더스의 과정 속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걸어갔던 여정을 생각합니다. 그들은 큰 죄가 없었던 사람들로 추정이 됩니다. 출애굽하여서 젊고 패기 있는 청년으로 시작해서 다른 백성들은 영적 훈련을 받아야 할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40년을 광야길을 검증되지 않아서 걸었을지 모르지만 여호수아 갈렙만큼은 순전하게 준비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도 40년 광야길을 걸었습니다. 일반적으로라면 검증된 사람들은 빼고 걷게 하겠죠. 여호수아나 갈렙 또는 모세 빼고 나머지만 걸어라. 나머지는 조금 덜 성화되었고 또 고쳐야 할 것도 많고 또 깨어져야 할 교만도 많고 하나님과 닮지 않은 요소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40년 동안 검증받을 때까지 고생하면서 걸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타당할지도 모르지만, 보편적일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고 검증되고 하나님께서 충분히 인정하는 여호수아, 갈렙, 모세도 똑같이 40년을 그 광야길을, 좁고 협착한 길을 걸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 자신이 임마누엘 하신 주님께서도 그 고난의 길을 40년 동안 그 광야 가운데, 특별히 성막 가운데서 그 백성들과 같이 걸으셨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의 길도 진정한 제자의 길이라면 좁고 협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더 좁고 더 협착하여 찾는 이가 생각보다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오직 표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지시한 삶을 끝까지 감내하며 감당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날 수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찬송가의 가사에 의하면 누구의 크신 은혜라고 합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우리는 이 고백을 가지고 예수의 크신 은혜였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를 통해서 바울이 말한 것과 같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겠다라는 이 고백을 가지고 우리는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사도성을 가지고 천국을 향하여 나오는 모든 백성들에게 제시하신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좁고 협착하다 하여서 피하지 않고 넓은 길을 기웃거리지 않고 우리가 천국 영광의 나라가 보일 때까지 지금까지 달려온 페이스로 끝까지 완주함으로 말미암아 천성문 가운데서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우리를 활짝 천국문 열어주시고 맞이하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정진해가는 믿음의 종들 다 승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자의 길에 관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것에 관하여 그래서 예수의 종에 대하여 사도적 직분을 가진 성도의 삶에 관하여 상고하였나이다. 좁고 협착하다 할지라도 그 길을 마다하거나 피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굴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끝까지 완주하고 경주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문에 다 들어가서 새 예루살렘 도성 가운데서 우리를 맞아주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선포해 주시고 안아주실 그리고 격려해 주실 은혜의 우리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날까지 일관되게 정진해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덧입혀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을 높여드리오며 신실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